보여? 우와, 진짜 커. 여러분 안녕하세요, 쟁짱입니다. 오늘 3월 18일 녹동 보스2호 타고 심해 갑오징어 낚시 왔는데요. 갑오징어 심해 낚시는 한 번 정도 해봐서 지금 뭐 큰 조과를 바라진 않고 5마리 목표로 일단 시작해 볼 거고요. 오늘 물때는 내물이고 지금 너울이 좀 있는 편이라 낚시도 조심조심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번에 경험해 본 결과 팔이 너무 아파서 오늘 전동릴도 갖고 오고 뭐 서브대도 갖고 오고 했는데 일단 수동으로 하다가 너무 힘들면 전동릴로 바꿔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아자아자. 뽕돌은 40호, 채비는 집에 있는 거 갖고 왔어요. 이렇게 가지채비 한 2뼘 정도 되는 길이 일단 이렇게 넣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녹동항에서 5시 반 정도에 출항해서 지금 도착하니까 8시 정도 됐는데 거문도 쪽이에요. 거문도 쪽. 지금 수심은 80m, 90m 정도 나오는 상태고 제가 많이 해본 경험이 없어서인지 너울 때문에 지금 아직 감을 못 찾겠어요. 아, 이상해. 맞나? <laughs> 계속 모르겠어. 멘붕, 멘붕. 멘붕이야, 멘붕.
자, 지금 한 바퀴 돌면서 봤는데 챔질을 하시는데 챔질을 내만처럼 끊어치시면 안 됩니다. 길게 치세요. 그래야지 챔질이 전달이 됩니다. 짧게 끊어치시면 아예 슬랙만 치지 갑오징어는 걸지를 못해요. 가지줄 길게 해주신 분들은 그 길이만큼 챔질하셔야 되고 액션도 그만큼 주셔야 됩니다. 짧게 짧게 끊어치시는 분들은 갑오징어 후킹이 아예 안 될 겁니다. 끊어치지 마시고 길게 치세요. 챔질을.
맞나? 아닌가? 뽕살도 갑오징어 같고. 뭐 있는 것 같긴 하다. 아닌가? 어? 뭐야?
빠졌어?
몰라?
뜯은 적이 있나? 그냥, 어?
빠졌네.
좀 씹어 먹었어. 여기, 여기. 이씨. <laughs> 있었는데 전정리 멈추는데 퉁 했어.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자, 새로운 포인트 왔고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있어요.
온 것 같아. 이번엔 맞겠지? 있어, 있어. 아, 드디어 왔어. 드디어, 드디어. 맞아, 맞아, 맞아. 있어, 있어. 움직이지, 초리대. 드디어 쳤어. 뭐야?
올려봐.
걸린 거였어?
아니야, 올려봐.
줄을. 있어?
사장님!
몰라? 있어? 있어, 있어. 크다, 크다. 크다, 크다. 커, 커, 커. 여기, 여기. 오호, 나이스. 감사합니다.
나이스 나이스.
아, 한 마리. 겁나 소중한 한 마리다. 우와.
괜찮아요. 막 싸도 돼.
막 쏴도 돼?
걸어주세요. 사진 찍어야지, 사진 찍어야지.
여기다 걸까?
그래도 그냥 걸면 돼. 딱 잡고 따봉 이렇게. 오, 애기 잡고, 애기 잡고, 애기를 이렇게 잡고, 애기를 이렇게 잡고, 애기를 잡고 따봉.
아, 이렇게?
그렇죠.
따봉.
오케이, 좋아.
오케이. 감사합니다. 와, 정말 소중한 한 마리. 점심 먹고 나서 겨우 한수했는데, 와, 남해 사이즈는 진짜 훌륭해요. 보여? 우와, 진짜 커. 우와. 우와, 내 한 마리 했어, 한 마리.